아, 여러분들 이제 저희 피디님께서 미션을 만들어 주셔가지고
살아있는 동물 또는 곤충 삼 초 이상 찍어오기.
게임 시작!
뭐야?
네?
에?
일, 이, 삼. 통인시장에 있는 효자동 닭꼬치에 가서 매운 닭꼬치를 먹어라.
따라가요.
갈길 가세요. 저희 개인 촬영하게.
네, 여기가 통인시장, 시장, 통인, 통인시장, 시장.
왜 따라오고, 왜 따라오고 그래요?
어, 여기 있다. 효자동 닭꼬치.
승기 씨 와요, 승기 씨. 저쪽으로 가세요.
아니, 줄이 어딨어요?
저도 그 얘기 듣고 왔어요.
저기 두 분이 되게 여유롭네요.
제가 이천 원 더 낼게요.
들어가요. 나 돈 없어요. <laughs> 저는 삼천 원 더 주고 못해요.
많이 맵나요? 많이 맵나요?
많이 네, 많이 맵죠. 엄청 맵어요.
네.
네.
네, 저는 아무 말도 안 했어요? 주문 안 하세요?
저, 네, 네. 이거 하나 주세요.
주문 안 하세요?
아니요, 제가 기다리잖아요, 자꾸.
소리를 들으는 게 바보다. 주문 안 하시나 봐요.
아, 뭐야. 매운맛 하나만 주세요.
아, 네, 감사합니다.
네.
아, 사실 저 감독님, 제가 감독님 거 하나 시켜드릴 테니까 저희 저희 승기 씨가 이거 엎으려고 하거든요. 지켜주세요, 감독님.
아이, 그런 비신사적인 그런 거 아니에요.
어, 너무 귀엽다.
진짜.
감독님 잘 지키세요.
아이, 그런 비신사적인 행동은 하지 않아요.
안녕히 계세요, 여러분.
<laughs> 저기 도망갔어. 잘 봐봐요.
미쳤나 봐, 진짜. 뭐 하시는 거예요? 지키셔야죠.
아, 오랜만에 머리채 뜯겨보는 것 같아. <laughs>
저 지금 이승기가 가져갔었거든요?
네, 재밌게 보고 있었어요.
아, 저렇게 정색할 줄 몰랐네. 뺏었어야 되네.
그니까요. 그럼 빨리 퇴근했을 텐데요.
아, 너무 눈치가 빨라.
어, 이거 뭐,
먹을게요. 잘 먹을게요.
근데 승주 씨와는 왜 맛이 달라 보여요?
무슨 소리예요?
매운맛 아니에요?
저 매운맛이에요, 저는.
저게 무슨 매운맛이야?
아, 매운맛 맞다니까요?
어, 나랑 다른데 치즈가?
그러니까 좀 이상하네.
다른 거 시켰을 수도 있죠.
이거 매운맛 아니네.
아니에요, 매운맛이에요.
다른 맛이에요, 이거.
아니에요, 매운맛이에요.
아, 다르잖아.
사장님이, 사장님이 저 치즈가루 뿌려주신 걸 수도 있잖아요.
어, 그러면 미션 실패죠.
아니죠.
일단 먹어볼게요, 저는.
저도 먹어보겠습니다. 아, 아. 한번 먹어볼게요. 맛있어요, 정씨? 어때요? 어때요?
정우 씨 말을 하세요.
어때요?
표정이 왜 저래?
매운 거 아닐까요?
이게 먹는 게 미션이잖아요.
매워요?
치즈가루 왜 나만 안 뿌려주시지?
음.
왜 저만 치즈가루 없어요?
그러니까 사장님이 소스랑 다 해주신
음, 그러신가 보다. 음.
반대로 말씀하셨구나?
와, 이거 너무 매운데?
음, 너무 맛있다. 맛있다. 별로 안 맵네.
이거 다 먹어야 돼요?
다 먹어야 돼요?
야, 이거 진짜 힘들었어. 진짜로. 야, 진짜, 진짜 이거.
정우 씨 매운맛을 표현해 주세요 한번.
어때요?
야, 이거 진짜 매워. 너무 매워.
감독님 잠깐 일로 와보실래요? 제가 아까 전에 신기 오빠가 제가 훔쳐갔잖아요. 약간 머릿속에 아까 봤는데 일로 와봐. 이거 보여? 대박이죠? 대박이죠? 그래가지고 등장위치 못했나 봐. 맞죠? 맞죠? 대박이죠? 쓰레기를 왜 버리지 말라고 했던 거지?
정우 씨 미션지를 다시 한번 보셔도 되세요. 힘드시면 미션지를 다시 한번 보셔도 되세요.
잠깐만, 미션지 뭐가 있다고요? 왜? 왜? 이게 뭐? 아니, 내 거예요.
한 번만, 한 번만.
한 번 더 와줄게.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이거 약속. 네, 주세요, 성규 형님.
주세요, 성경님.
똑바로.
주세요, 성경님.
저, 아니, 성규가 뒤에 거 우리 거 맵게 해달라 했다고. 그래서 우리 게 더 매운 거야.
인정? 응?
네.
너 뭔 짓 했냐? 너 인생 그렇게 사는 거 아니야.
다 못 찾았어요, 아직? 무야호!
좀 줘봐요.
아, 진짜 당신들 못 찾을 것 같아요. 저 찾았거든요. 나오세요. 다음 미션 빨리 주세요. 저 오빠들 다 먹었거든요. 이거예요?
네, 알겠습니다.
조선 제사 대 임금의 동상을 찾아라. 조선 제사 대 임금은 세종, 세종태세, 세종태세, 문자세, 태적, 태세, 세, 세종. 저 오빠들 이것도 모를걸요? 이게, 봐봐요. 이게 머리에서 나오는 게 다르다니까.
세종대왕 동상 앞으로 가겠습니다. 여러분. 출발하겠습니다.
다 먹었죠?
이 정도면 인정할게요.
여기다 버리면 돼요. 어, 이러면 다 먹은 것 같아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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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정훈 씨, 정훈 씨. 그런데 이거 지금 버리시는 거예요? 그렇게 아껴, 아껴놨던 닭꼬치인데? 기다리고 기다렸던 닭꼬치를?
아닌 것 같은데? 아, 뭐예요? 대체.
정훈 씨 아까 속담이 뭐였었죠?
분명히 저기 있다.
다 먹었습니다. 미션 성공. 다음 미션 주세요.
미션이 좀 뭐 더 있지 않나요?
정답을 찾는다는 게
맞추셨어요.
어, 바꿔줘. 굉장히.
오케이, 오케이. 자, 그러면 다음 미션이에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오빠들 난 갈게. 잘 해봐. 나 다음 미션 바로 갈게. 안녕. 지금 그러면 세종대왕 동상 있는 곳으로 가야 되는 거잖아요. 위치 좀 봐볼게요. 아, 광화문이야, 광화문.
잠시 후 도착 버스 칠십육
어, 누구 또 차일까봐. 칠천십육 번, 칠천십육 번. 세종문화회관 광화문, 여기 이거 타면 돼요. 타면 됩니다.
자, 다음 미션 한번 읽어보세요.
조선 제사 대 임금의 동상을 찾아라.
누군지 아시죠?
잠시만요. <laughs> 태정, 태세, 태니까 세종? 세종대왕님? 맞나? 세종대왕님 여기 근처에 동상이 있나? 알 것 같아.
여러분들, 지금 버스를 타고 내렸고, 저기 보이십니까? 우리 조선 제사 대 임금 세종대왕님 도착을 했습니다. 저기 앞에 비석이 있는 거는 전 잘 모르겠거든요.
어떻게 이십칠 분을 걸어가라고?
버스 탈까요?
버스를 타는 게 나을 것 같아요. 칠 천 십육 번 타면 간다고 해서 버스를 탑시다. 차라리. 가까워요. 십 분이면은 버스 타면 바로 도착입니다. 저기 맞는 것 같은데?
어, 칠천십육 번. 어, 전화 온다.
여보세요?
누구예요?
아, 승주요.
아, 왜요?
아, 저 승규씨.
예.
어디세요?
왜요? 자꾸 제 행방을 궁금해하시죠?
아니, 저는 지금
설마 사 대 대왕이 누군지 몰라서 물어보려고 전화하신 거예요?
서울에서 지금 도착했어요. 저는 사 대 임금님께.
벌써 도착했다고요?
네.
근데 궁금한 게 음절이 뭐예요?
네. <laughs> 뭐라고요?
음절, 음절이
여러분들, 이승기 씨가 음절이 무슨 뜻이에요? <laughs> 음절.
아니, 그러니까 음 하나하나 정확한 의미를.
아, 아니, 그건 알아서 하셔야죠. 아니, 음절을 모르세요?
네.
아니, 왜 음절을 몰라요? 아, 몰라요. 끊어요. 저는 지금 도착했으니까 미션 진행할게요.
아니, 뭐 하는 거예요?
끊어요. 안녕.
어쨌든 이제 버스 오면은 이거 타고 바로 가시죠.
그러시죠. 벌써 왔네요, 버스가 다행히. 종훈 씨 성공했으니까 다음 미션 드릴게요.
승기 씨 도움 받아서 어떻게 성공은 했어요. 감사합니다.
다음 미션 드릴게요. 종훈 씨, 두 번째 미션부터 너무 힘들었죠?
저 매운 게 정말 싫어요. 저 오버하는 게 아니고 정말 매워요. 아, 아, 나 매워 너무. 많이 왔어요. 거의 다 왔어요.
벌써요?
네. 승기나 승주 먼저 출발했어도 다리가 짧아가지고 잘 도착해요.
도착을 했어요. 그러면 제 생각에는 이 비석을 말하는 것 같거든요? 맞죠? 이 비석을 말하는 것 같은데 저는 세종대왕님 밑에 저 비석이 있는지 사실 몰랐었거든요. 조선 제사 대 임금의 동상을 찾아라. 동상 아래 비석에 쓰여져 있는 이 비석을 말하는 거겠죠? 그래서 삼십 음절 일 어절을 외워 말해라. 틀릴 시 일 분간 정지. 제가 삼십 음절에다 일 어절을 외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안 보고 했을 때 틀리면 어떻게 한다고요?
틀리면 일 분간 그 자리에 정지입니다.
이 상태로? 이 상태로? 아무것도 못, 저거 보지도 못하는 거죠.
네, 아무것도 못하고요.
세종 어제 훈민정음 우리나라 말이 중국과 달라. 한자와는
도착을 했고요. 여기 뭐 어떻게 가야 되죠?
네, 한번 찾아보시죠. 종훈 씨?
아, 와봐요, 와봐요.
아, 도대체 어디요?
이름이 뭐야? 구. 너는? 항구.
일단 승수가 방금 전화가 왔잖아요.
네.
주변에 있다는 거죠.
잘하면 끝내고 갈 수도 있지 않았을까?
벌써 갔다고?
어, 저 해보겠습니다. 알겠습니다.
도전하시겠어요?
네.
자, 도전 외치고 시작해주시면 돼요.
도전! 세종, 어제, 훈민, 정음, 우리나라 말이 중국과는 달라. <laughs> 서로 통하지 아니한다?
땡!
와! 어!
그죠?
맞네요.
그래서 일 분 동안 가만히 계시면 됩니다.
얼음인가요?
어, 세종대왕.
오랜만에 보다.
아, 저 왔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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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어요, 왔어요. 왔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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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어.
선생님 맞죠?
네, 맞아요.
저, 저 음절 어절 뜻 모르는 바보 왔어요.
음절이 뭐예요? 일단 인터넷에 음절이란 뜻을 한번 찾아봐야겠다. 아, 아와 침. 그러니까 음절은 하나야. 그러니까 어절은? 아, 왜 이렇게 어려워?
도전! 세종 어제 훈민정음. 잠깐만요. 세종 어제 훈민정음 우리나라 말이 중국과는 달라 한자로 서로 통하지 아니한다.
땡!
맞죠?
세종의 정 훈민정음? 이게 뭔, 뭔 글자야?
네, 네 하겠습니다. 도전! 세종 어제 훈민정음 우리나라 말이 중국과 달라 서로 말이 잘 통하지 아니한다.
땡!
이 정도면 붕어 아닙니까? <laughs> 붕어?
십칠 분이고요.
아!
<laughs> 일 분 되면 말씀드릴게요.
아, 밑에 번역해줬네. 일, 이, 삼, 사, 일, 삼, 일, 삼, 사, 이. 아, 그럼 너 이거 못 외워서 지금 못 가고 있는 거야?
뭐야?
와, 진짜 무식하다.
음절 어제 뜻도 모르는 사람이 못 외운다고 나한테 그랬어. <laughs> 아유, 어이없어.
종훈 씨, 저도 종훈 씨 따라오느라 힘드네요.
아, 진짜요? 아, 힘들긴 하겠다. 옆으로 걸어 다니셔가지고. 아, 여기가 어디예요?
경복궁이잖아요.
그러니까요, 어디냐고요?
경복궁이죠.
아시나 물어보려고 한번 해봤어요.
도전! 세종 어제 훈민정음 우리나라 말이 중국과 달라 한자와는 잘 통하지 아니한다.
땡!
아!
근데 좀 무서운 게 얘네들이 있어도 무섭고 없어도 무서워요. <laughs> 아니, 얘네가 있으면은 뭔가 내가 꼴찌구나라는 거 확정을 받는 느낌이고, 없을 경우에는 이미 다 한 거 아닐까 하는 마음이 무섭고.
오케이.
시작.
한자와는 서로 잘 통하지, 한자와는 서로 잘 통하지. 도전!
세종 어제 훈민정음.
세종 어제 훈민정음 우리나라 말이 중국과 달라
우리나라 말이 중국과 달라
한자와는 서로 잘 통하지 아니한다.
통과!
한자와는 서로 잘 통하지 아니한다. 정답?
정답.
Yes!
어? 잠깐만요.
말도 안 돼. 말도 안 돼. 저 말도 안 돼. 진심. 어, 저, 뭘, 뭘, 여기 뭐예요? 뭐, 뭐, 뭐야? 이거, 이거 뭐, 힌트 뭐예요, 힌트?